자신감 보세요. 아, 이거 도발 맞으면 만개도 아름답지 않아요.
도발 만개 만개 크산테만 맞았거든요.
오히려 역으로 위쪽에서 그웬이 옵니다.
그웬이 쓸어 담습니다.
빠져주다.
지금 너무 무리하게 평타 우겨 넣기보다는 그냥 천천히 받아먹는 느낌이네요.
그렇죠. 계속적으로 푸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 오, 예.
자, 근데 여기서 좀 세게 나오는데요. 점멸로? 오, 오히려? 이건 킨드레드 믿고 하는 거였거든요. 와, 니코 잡혔는데요.
그러니까요. 설계를 해놨고 펍을 기록합니다. 바루스까지 가나요?
자, 방어막도 받았어요.
예, 예.
자, 푸시는 할 수 있겠죠.
그웬의 압박.
자, 엔터포.
좀더 위기. 오, 이거 솔킬 각이 나오는데요.
오! 저기요.
평타.
쉴드가 있었기 때문에 살긴 했는데 <laughs> 지금 와, 와, 이 정광석화 김승훈.
예. 점멸도 들어있고. 오! 야, 반응 못하게. 오, 그웬 잘하는데요. 그웬 이해도가 도발.
자, 그래도 점프 반응이 좋아서 오, 이거 자, 한 대 살았습니다.
딜을 우겨 넣으면 우겨 넣어서 잡아 냈어요.
육 레벨 찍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지금 캠프를 다 돌았기 때문에 육 레벨 찍고 나면 이제는 자신감 있게 삼 대 삼도 가능해요.
예. 자, 올가미 방패로 막아놓고 들어오는 바루스가 부패 사슬이 있긴 한데, 예.
어, 바루스가 지금 뭐 방어막도 있어서 죽진 않긴 합니다.
먼저 빠졌고, 자, 자르반이 이즈리얼 쪽 노릴 수 있나요?
자, 무빙 좋았어요. 자, 자르반 왔어요. 자르반. 자, 이즈리얼 점멸이 있어서 아, 고민되는데요.
점멸은 있고, 그래서 스케일 상대 쓰기를 좀 기다려요.
자, 대격변 지금 안, 키, 아, 야, 양야치 때문에 지금 들어갈까 말 고민하고 있는데, 아, 근데 갈리오가 먼저 오는데요.
그러니까 영웅 출연은 오히려 빨려 들어가는데요. 에어본 떴고, 자, 그 다음에 트타가 딜러들 마무리 못해요.
낚시당했어요.
양현식 있으니까.
아, 이게 자르반 이것 때문에 망설였던 건데 결국에 칼을 뽑아들었고 그게 오히려 본인만 죽는 결과로 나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내는지 궁금하네요. 서로 궁극기 빠져 있었고.
아무래도 먼저 본인이 주도적으로 하면서 엔터포 삼 타격을 통한 또는 이제 속공세를 통한, 자, 강타.
예.
아, 일이 남았는데요.
오, 예, 일 남았어요.
자, 그래도 근데 이거 죽으면은 이게 더 아픈데요.
대신 킬을, 킬을, 그러니까요. 훨씬 아프겠죠. 자, 트타가 들어왔거든요.
오, 점멸로.
예.
오, 이거 잡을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과감하게?
자, 일단은 양양치 밀어버리면 되잖아요.
밀어내, 밀어내, 다시 들어와서.
아, 근데 약간 힘이 좀 약해서 어, 앞으로 점프.
그 다음에 이거 도발, 도발 걸렸어요.
아!
니코, 니코가, 아, 마무리 못 쳤고.
아니, 이게 이게 이렇게 되나요? 아, 이게 말이 안 되는 구도로 됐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자, 트리스타나가
자, 트리스타나 긴장해야 돼요, 지금.
이게 지금 연달아 너무 많이 죽어서 삼 데스?
어, 이러면 자, 이제 브라움을 잡고 있는 이지용 선수가 딜교환을 꽤 잘해주고 있는데요.
부패사슬, 정조준 일격, 탈진 걸어놨거든요.
자, 니코도 왔고요. 자, 만개가 약간 좀 그래도 잘 들어갔네요.
만개 안 닿았어요. 일단 브라운부터.
킨드레드 왔어요. 근데 문제는 킨드레드.
근데 원딜이 잡혔고, 이러면 교환비가 안 좋죠?
네, 일단 드래곤을 가져가지 못하긴 했습니다. 갈리오는 지금 본인의 역할 충실히 해주고 있고 지금 탱커 템도 좀 올리고 있는 장면들이고.
자르반 길게 숨었거든요. 점멸 부패 사슬.
오, 자, 연계. 아, 근데 이게 연계가 안 됐어요.
만개는 일단 뒤쪽으로 빠졌고 정조준 일격. 그래도 브라움을.
그래도 잡아내긴 했. 네, 다행입니다.
예.
잡아냈어요. bottom dive 압박 주고 이랬어야 되는데 그동안 너무 편하게 좀 드리블 한 측면들이 있고, 점멸이 점멸이 안 돌아와서 이거 딜러도 죽을 수 있어요.
예. 점프가 빠졌거든요. 점멸도 없고요. 점멸도 없어요. 아, 트리스타나가 이러면 많이 말리는데요.
딜을 잘 뽑아줄 수 있기 때문에 미드가 탱커로 가는 경향들이 꽤 있습니다.
음. 자, 이천 골드 정도의 차이 볼 수 있고.
아, 막 킨드레드가 지금 뭐 트리스타나랑 지금 소위 지금 일 대일 맞대결을 하고 있잖아요.
예. 지금 라이너급 성장이에요.
네, 라이너급 성장이고 실제로 그 정도 파워가 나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밴 픽에서 말씀드렸던 이지리얼이 <laughs> 부담이 없는 거예요, 지금.
예. 그냥 poking만.
적당히 Q farming 해주면 돼요.
어, 이거, 이거, 마, 마무리 됐고.
야, 이게 솔로 킬이 나옵니다. 양양칠도 있고 여유로워요.
지금 이즈리얼이, 아, 만개 안 맞았거든요.
야, 양양칠 안 쏘도 이깁니다.
예, 예.
킨드레드 지금 사 스택 완성했죠, 이미.
맞습니다. 팔공일.
어, 이거? 자, 이거 죽었는데요.
바느질 돌았거든요. 이거 위험한데요. 예, 봤어요.
아, 그웬도 이미 활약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어허, 킨드레드 킬. 맞습니다.
그거는 잡기가 좀 어렵습니다. 다이브하기도 좀 쉽지 않은 상황들이고.
그래서 그냥 포탑 쪽 압박만 앞으로 뚫었고, 오히려 킬각을 보나요?
자, 미드 이 차까지 가고 있고. 야, 오히려 역으로. 야, 니코 위험해요. 니코, 니코. 오, 죽을 뻔했어요.
예, 만개랑 바느질하고 교환이 됐고,
자, 그러니까 자르반까지. 자, 해주나요? 근데 순간이동 빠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순간이동. 예. 아, 포탑 못 깼어요.
네, 잘 빠졌어요.
예.
만약 깼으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었고. 와, 도발 연계.
점멸 자르반 맞았고, 일단 트리스타나가 내보내는데, 어, 뒤에 더 있어요.
자, 궁으로 날려줬고요. 자, 여기까지. 어, 하지만 킨드레드 살아있죠.
뒤에 더 있어요.
요, 이거 표식 찍었는데요.
트타, 트타 갈 데가 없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해요? 킨드레드 먹여주나요?
트타가 못 가요. 여기서 잡힙니다.
와, 게임이 뻥뻥 터지네요. 사용하고 있는 그런 정글 챔피언 중에 하나인데 이 친구 잘못 쓰다가 망하는 게 케이스들이 훨씬 더 많아요.
예. 많죠. 복구가 어렵잖아요, 사실 킨드가.
네, 한번 망하면 자, 여기도 위험하고요.
아, 지금 트리스타나가 동네 북이 됐거든요.
그래도 어?
한 번 더 궁삼타.
야, 이거 뭐 그웬 앞에 바느질 앞에 다 평등합니다 지금.
예.
자, 이즈리얼은 이 게임에서 너무 <laughs> 편해요 지금.
맞습니다.
그냥 적당히 라인 클리어 해주고 정비하고 템 사오면 되는 상황들. 트리스타나 어, 뒤에 잡았나요?
뒤를 잡긴 했는데 방패 들었고 만개, 아, 빠졌어요.
아, 딜이 안 나오는데요. 자, 만개가 연계가 안 됩니다. 아, 니코 이하은을 잡고 있는데 이게 뭔가 안 돼요 지금.
예.
자, 더 들어가나요? 그웬? 이즈리얼 오니까?
이즈리얼 poking.
어? 이러면 자르반까지?
이즈리얼 넘어가서 트타가 때립니다만은 그 왼쪽 안 들어오고요, 딜이.
아, 바늘 삼 타까지? 자, 갈리오도 왔어요. 자, 그래도 협곡이라서 더 안 들어가는데. 오, 킨드레드!
킨드레드 과감하게 영웅 출현 믿고 영웅 출현 대격변 기창으로 빠져나옵니다.
야! 자,
어렵게 살아가는데요.
자, 방패. 근데 방패 좀 터지겠는데요?
방패 터졌고요.
네, 그래서 일단 이득 봤습니다.
점수가 나옵니다. 예.
조선이공대.
자, 갈리오 이거 못 잡거든요. 오히려 위험합니다.
이거 잡히면 아타칸도 나가거든요.
아, 트리스타나 또 죽나요?
지금 포탑이 없어서
자, 살아가자. 점프 돌아왔습니다. 다행히.
엔, 아, 빙하균열 제대로 맞췄고요.
아, 근데 프라움의 공을 맞고 어, 살아갔는데 변수 그 상태.
트타를 트타는 양양식 떨어졌고요.
킨드레드, 킨드레드. 아, 양양시청. 야, 이걸 못 잡나요?
트타를 살리는데 나머지가 잡히는데 이러면 킨드레드라도 일단 현상금 먹었고요.
아, 자, 여기서 잡았어요. 드디어 잡았습니다.
거든요 지금?
자, 이거는 이제 드래곤 치지 마라는 느낌으로 보이는 것 같은데, 어, 이거는 너무 무리수죠.
예.
어, 자르반.
어, 자르반 기창 빠져요?
자, 집중해야 됩니다.
예.
조선이공대.
저 상대 피 상태도 좀 좋지 못하고 지금 그웬이 그웬이 잘 커서 어 이거 이거 트타 궁 맞았어요?
어, 이거 오히려 리시 감사해야 되고 자르반 죽었으면 이거 그웬 어디까지 들어가나요 지금?
만개 궁 한 번 더 있지 않나요?
네, 죽어도 되고 갈려옵니다.
영웅 출현 떨어졌고 도발.
아, 도발 깔끔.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 혼자서 이니시하기 좀 어렵고요.
예.
예를 들면 이제 미니언 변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와드 변신 이런 것도 좀 필요한데 그런 상황이 현재까지 연출이 되지 않고 점멸 빠졌고 구원딜 압박 주고 있고, 아,
추격합니다. 결국 전멸. 이러면 트타 아, 도발 맞고 잡혔어요. 바론 쪽으로 가나요?
오히려 아래쪽에 있는 트리스타나만 잡히게 되는 상황들이고 이건 칠만하죠.
예. 이십육 분 지났습니다. 상대 미드 라이너가 없고.
야, 십 스택.
오!
오, 정조준 일격 나이스 플레이.
자, 어느덧 만 골드 이상의 차이. 그리고 바론 파워 플레이가 진행이 되고 있고. 아, 딜 이거 버티는 게 아, 어려워요.
오, 킨드레드 자신감 보세요. 아, 이거 도발 맞으면 만개도 아름답지 않아요.
도발 만개 만개 크산테만 맞았거든요.
오히려 역으로 위쪽에서 그웬이 옵니다.
그웬이 쓸어 담습니다.
바느지에 와, 쓸어버리는 전남대학교
크산테만 남았고요. 이렇게 모두 잡아내네요. 에이스!
에이스. 이야, 깔끔하네요.
전남대학교 게임 끝내러 갑니다.
어?
트리플 킬 기록했고요.
네, 완벽한 다이브에 의해서 위쪽에서 그웬이 들어오니까 게임이 끝나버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넥서스도 파괴됩니다. 지지.
지지.